안녕하세요. 이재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초보자들이 일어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이제 숨 참고 가다가 보통 킥판 없이 가다가 허우적 거리는 경우가 되게 많죠. 예, 우선 머리, 무릎, 팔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는 연습이 있어요. 자, 연습 방법은 세 가지예요. 팔을 뒤쪽으로 당겨주는 거. 팔 다시 뒤쪽으로. 오케이. 그 다음에 머리는 위로 천장을 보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. 다시 머리는 위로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자, 그 다음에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는 연습. 무릎 가슴 점프. 오케이. 다리를 엉덩이 뒤쪽으로 당기게 되면은 못 일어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네. 자, 연습이 끝났다면 벽 잡고 머리 들면서 머리, 무릎, 팔 이렇게 당겨주실 거예요. 다시 머리, 무릎, 팔. 오케이. 좋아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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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머리, 무릎, 팔. 자, 물속에서 볼까요? 머리 들면서 무릎, 팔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게 중요해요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일어나는 거. 보면은 수직으로 일어나야죠. 네, 감사합니다.